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 7시 뉴스입니다. 전북 지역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어제 하루 96명, 오늘은 오전 11시까지 30명입니다. 백신 3차 접종 완료자는 86만 2천여 명으로 접종 완료율은 48.4%입니다.
오늘부터 방역 패스를 어기면 과태료가 부과되고 백화점과 대형마트 등 적용 대상도 확대됐는데요. 현장에 가보니 고령층 사이에서 불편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서윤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주의 한 대형마트입니다. 입구에서 휴대전화 등으로 코로나19 백신 접종 완료자라는 걸 인증해야만 물건을 사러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접종 완료자입니다.
3천 제곱미터가 넘는 백화점과 대형마트 등에도 방역 패스를 시행한 겁니다. 적용 첫날 직원 여러 명이 나와 안내하지만
접종 정보가 업데이트된 QR코드 또는 접종 완료하신 증명서가 필요합니다.
이용자들이 조금만 몰려도 줄이 생깁니다. 특히 휴대전화 사용이 어려운 어르신들은 도움을 받아 어렵사리 들어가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나이 먹은 사람들은 하기도 힘들고 안 와지지. 아무래도 안 오려고 하지 이제. 가까운 데 가서 조금씩 사 먹고.
방역 패스를 시행하는 전북 지역 백화점과 대형마트, 쇼핑몰은 22곳. 시행 초기 혼란을 고려해 일주일 동안 계도 기간을 거친 뒤 오는 17일부턴 어길 때마다 과태료를 내야 합니다. 한편 전북 지역 코로나19 확진자는 열흘 넘게 두 자릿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으론 주 단위로 발표하기로 한 오미크론 변이 누적 감염자는 292명으로 직전 발표가 나온 지난 6일보다 67명 늘었습니다. 방역당국은 친밀한 관계를 통한 집단 감염이 이어지고 있다며 함께 사는 가족이 아니라면 마스크를 꼭 써달라고 강조했습니다. KBS News 서윤덕입니다.